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이바네즈 젬 STEVEVAI 피아 오닉스 블랙 finish 모델입니다. 이 피아 시리즈는 뭐 화이트부터 시작해서 약간 좀 뭐 민트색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연두색, 그 다음에 뭐 화이트, 또 뭔 색 있죠? 뭐 여러 가지 뭐 색이 나오는데, 그 남쇼 이번에 보니까는 뭐 이렇게 알록달록한 뭐 꼬무리 같이 뭐 들어가 있는 또 모델이 뭐 나와 있는데, 여러 가지 모델이 나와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게 오닉스 블랙 finish 주문이 많어. 예, satin black finish, 예, 금장 하드웨어의 콜라보가 아주 굉장히 아주 beautiful하게 피규어가 되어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전에는 monkey grip이 이게 손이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손이 안 들어가갖고 아주 이게 약간 좀 이렇게 만들었죠. 아무튼 24fret, 예, 여기 scallop 21fret부터 scallop이 되어 있고 스테인리스 fret 이게 되고, 유토피아 픽업 험싱험에 여기 push-pull tone split 5 스위치, 예, edge bridge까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게 arming 연주할 때 굉장히 아주 편한 기타가 되는데, 뒷면도 뚜껑도 자석으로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블랙 satin finish. 이게 원래 어찌 따지면 5 piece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5 piece one neck, 예? 골드 하드웨어. 이게 F 푸지간 23년식 따끈따끈한 아주 신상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비주얼, 사운드 스티브 바이 좋아하시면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네요. 블랙 오닉스 finish 모델이었습니다.